리틀이 너무 좋아하네요. 아직까지 뭐 생소한 게 많을 것 같기도 하고 한 번도 거의 뭐 안 썼다고 봐야죠. 안 먹어본 것도 많고. 아, 이거 많네. 아, 많게도 많다. 아, 이뻐. 리틀 이뻐. 오케이.
오케이. Beautiful.
Very good. 이거 뭐 너무 많으니까 저 가게 가서 조금 또 몇 개 갖다 놓고 뭐 팔리면 팔리고, 안 그러면은 좀 가족들도 논아 쓰면 되니까 일단 가게도 몇 개 갖다 놓을게요.
ໄດ້
뭐 집에 다 이렇게 놔둘 필요는 없는 것 같고. 좋아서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.
ສວຍເດີ ມີຫຼາຍສະບູ
제일 좋은 거는요, 제가 리틀이 보니까 살이 많이 빠졌네요. 많이 날씬해졌네요. 그래 사람은 가까야 돼. 무엇이든지 물건이고 사람이고 다 가까야 되고, 또 예쁘게 또 치장을 좀 해야지 예쁘고. 저 머리 핀 한 개만 꼽아 놨는데 아가씨겠네. 아, 이거 참. 저는요, 주는 게 참 행복합니다. 받는 것보다가 주는 게 행복하잖아요. 저는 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. 아이고, 도마 이거 진짜 잘 가왔네. 도마 이거 무게가 많이 나가서 제가 몇 번 가방에 였다가 뺐다 였다 뺐다 했거든요. 잘 가왔네. 아이고, 그래도 가온 보람이 있네. Very good. 와, 보기 보다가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이거, 베이비. 아, 노이. 아, 저거 얼굴 저 폐가는 거 저거 발랐더니 엄청나게 좋답니다, 저기. Very good.
Very good.
그럼 많이 이뻐졌답니다. 저거 해서 피부도 되게 좋아졌답니다.
네,
아이고, 머리 핀 한 개 하고 저래 했는데 너무 이쁘네. 아이고, 이제 뭐 살살 제가 이제 한국 갔다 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준비해 와서 진열을 조금씩 해 놓을게요. 이게 양이 많네, 보기 보다가. 전번에 본 것도 있고. 아이고, 너무 행복해 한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가 돈 주는 것도 좋지만은 또 저런 거 갖다 주고, 또 뭐 가게에서 또 뭐 의류가 장사가 요새 잘 안 되잖아요. 저런 거라도 한 개씩 팔고 이러면은 또 엔돌핀도 생기고. 아이고, 머리핀도 뭐 제가 혹시 머리핀을 하라고 이제 리틀 하라고 갖다 놨는데 머리핀이 뭐 한 열 몇 개 되네. 저것도 뭐 살 사람 있으면은 또 한 개씩 팔고, 안 그러면 또 뭐 리트리 하면 되니까, 예, 썩는 물건도 아니고. 아휴, 근데 저는 뭐 리틀이 몸이 한 4kg, 5kg 빠져서 날씬해져서 너무 좋습니다. 건강해 보여서 좋습니다. 배가 쏙 들어갔네.
กูดอันนี้ กันแดดใส่น่ะ อันนี้กูดอันนี้
Very good.
นี่ก็ very good นี่ก็ very good นี่อ่ะ
아이고, 너무 좋아한다. 이제 저거를 왜 그런가 하면은 처음부터 조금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선호를 잘 안 할 것 같아요. 근데 한번 해보면은 좋은 걸 알아면은 조금 비싸도 또 뭐 여자들은 그렇잖아요. 조금 비싸도 금액에 관계없이 또 구매를 하는 게 또 여자들도 심리잖아요. 일단은 뭐 요게 루앙 남타에는 저런 거 파는 데가 한 군데도 없으니까 일단 제가 최초로, 예, 우리 리틀이 최초로 저 갖다 놓고 한번 팔아볼게요. 돈 보다가 그래도 이렇게 파는 재미 있잖아요. 우리가 한 개씩 나가면 기분 좋잖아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, 우리 또 낮에 행복도 좀 줘야 되잖아요. 오손도손 알콩달콩 깨가 볶는 냄새가 솔솔 나서 뭐 온 동네 진동이 하도록 한번 깨도 볶아보고. 언니도 저 선크림하고 비누하고 샴푸 한 개씩 이렇게 갖다 주라 그랬더니 안 된답니다. 팔아야 된답니다. <laughs> 아이고, 그래. 돈 앞에는 부모 형제도 필요 없는 거라요. 그 언니 한 개씩 주는 거를 갖다가, 예? 그 갖다 주라 그러니까 아이고 저 달랏 그 가게 갖다 놓고 팔아야 된다고 안 된답니다. 리틀, 리틀, 저거 언니 no?
วีร่มวี โดย โอเค
언니, 언니, 니 언니 no?
เนาะ เนาะ เนาะไปเบิ่งตลาด
No? No? 아,
น้อยน้อยคุณพรจักว่าอีหยัง
안 준답니다. 아이고 참 욕심 많네. 욕심이 많은 겐가? 안 그러면 장사 욕심이 많겠죠. 뭐 돈 욕심보다가 장사 욕심이 많겠죠. 예, 장사를 하니까 그렇잖아요. 장사들은 물건을 한 개 더 갖다 놓고 싶은 심정도 있고, 그런 마음은 뭐 똑같겠죠. 진열 한 개 더 시켜 놓고 싶은 마음 이런 거, 예, 똑같겠죠. 뭐.
예. 아이고, 많다. 진짜 많네. 제가 고운 게 총 30kg거든요. 30kg인데, 32kg인데. 이야, 저기 무게가 많이 나가네, 보기보다가. 리틀, 달라?
เนอะ ตลาดไป จะแม่ไป
가자. 와이와이.
ไปไปมาตลาดไป
언니 선물 갖다 주라 왔는데.
แต่อัน นี้แข็งแรง
아이고, 좀 챙겨다 드리면 좋을 건데.
ไปมา ไป อยู่ บนโต๊ะบนไหม
그럼 내가 덜 미안할 건데. 아, ສະບາຍດີ.
นี่
아이고,
มามีสบายดี
네, ສະບາຍດີ, 마미 ສະບາຍ, ສະບາຍ. 그 마마 잘 있는가 물어보잖아요.
น้อยนะน้อย น้อย
น้อยแล้ว แน่เนาะอันนั้นจอยแล้วแน่นี่เลย อันนี้บนนอเจ้าเนาะอันนี้เนาะยังตุยตุยเนาะ
아, 노이, 노이, 스몰, 스몰,
เออเออ น้อยสมอเนาะเออน้อยพอดีงามเนาะเดี๋ยวมัน ยำไง เออ
นี่ กลับบักยายปั่นกันเนอะ สองกับอันนี้กับยายกับหนึ่ง
아니, 라오스 사람들이 이제 된장을 한 번도 안 먹어봤을 거라고, 언니는.
เจียวอันเจียว น้อง อันนี้ เลย เอาใส่ ข้าว สลายเขา
근데 저거 오이 같은 거 하고 이제 고추 같은 거 찍어 먹어보면은, 아,
เออ
แซ่บ
진짜 좋아하더라고, 저거를.
นี่ก็ คือกันนี่เขา ซักข้าว นะ
เนาะใส่ข้าว เจ้าคักเลย ไป
된장을 우리나라 사람보다 더 좋아하네.
ไม่ซะผมเรียก ขอกิน แก
อันนี้ก็ เป็นสลาย แล้วเอาห่อข้าวเจ้าเรากินนี่นะ มันเป็นแทนห่อข้าว เจ้าเรากิน อันนี้ขนมอันนี้นะ
น่ะ โอ้กิน ได้นี่มัน อันนี้เอามาอันนี้เอากระปุนมามาดูไป
ก็กระเป๋าจนหักเอามาหลายแต่นี่แต่นี่อันนี้แม่ขนมอันนี้นะ นี่ดูมากเลย
น่ะ มึง เอ อ
นี่ ขนม
<laughs> 예.
อยากไหม
ແຊບຫຼາຍ.
ครับโอเค โอ้ขี่มาไกลๆเนาะ
ແຊບຫຼາຍ.
นี่แจ็คขนมจังไหนให้
아이고, 작은 관계도 저렇게나 행복해한다. 예.
เป็นมัดหัวไป
오늘 한 보따리 줬습니다. 한국에서 와서, 예, 예. 달러를 한 보따리 줬습니다. 100불짜리로. 근데요, 달러를 바꿔보면은요, 금방이 좀 많이 쳐주더라고. 우리 그냥 환전하는 데보다가 금방이 좀 많이 쳐주더라고.
리틀, 오케이.
ໂອເຄ.
<laughs> 아이고, 아, 돈 줄게 저리 좋단다. 아이고, 나중에 저 반지도 한 개 줘야 될 건데, 반지는 있네. 팔찌를 한 개 줘야 되겠네. 나중에 저 유튜브 수익 좀 생기면은 제가 그 팔찌 한 개 줄게요. 지금은 뭐 돈이 없습니다. 아이고, 한 보따리 줬으면 저.
ເວລາເນຍ 감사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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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많다.
고맙습니다.
허허. 저를 좋단다. 아, 곱자이.
ຂອບໃຈ.
날씬한 리틀 뒤에 쫄쫄 따라가고 있습니다. 제가 한국 갔다 올 동안에 4kg 빠졌답니다. 여기는 뭐 금방이 줄배가 있는 데입니다. 또 뭘 사러 갈 건가? 쫄쫄 한번 따라가 볼게요. 또 뭐 살 건고? 새우 살 건가? 뭐 사러 왔지? 이건 새우고. 뭘 사러 왔지? 시장은 <clears throat> 장 와봐도 맨날 뭐 좀 새롭습니다. 본 거 또 보고 본 거 또 보고 이래 해도 또 뭔가 또 살 게 있고 새롭습니다. 아, 요거 한 두 포기 가져가서, 리틀, 이거 사자, 이거. 이거,
ໂອ້
No, 이거,
ໂນ ຕົວນີ້ຂາຍຈັ່ງໃດ
Two, two, two. 아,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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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one. 이거 한 개 사자. 리틀, 요거 한 개 사자, 이거. 양배추. Small, small 작은 거.
ເອົາຕົວນ້ອຍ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제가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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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저거, 김치 좀 담아서 언니 집에 좀 갖다 줄게요. 언니 집에 뭐 김치를 한 번도 안 먹어봤을 건데. 리틀, 요것도 좀 사자, 요거, 요거. Sorry, sorry.
ກຳລັງມາຖ່າຍທຳ
블루커리도 있고. 요거 좀 사자.
아, 이거 좀 줘요. 아, 예, 예. 아, 이거 좀 담아. 아, 아니, 아니요. 몇 개 더 담아. 요, 쏘, 쏘, 스물, 스물, 스물. 오케이. 아, 블루커리, 블루커리. 저거, 오케이. 오케이. One. 아, 찰밥에 가서, 찰밥에 가서 저게 담아 먹자고. 저거 사자입니다. 아, 배가 싹 다 들어갔네. 옷이 커졌네. 살을 뺄게 확실히 몸도 가볍고 예뻐지네. 오늘 뭐, 찔끔찔끔 주는 것보다가, 한 달 쓰라고 제가 오늘 푸짐하게 줬습니다. 예.
One. Tomorrow.
보자. 뭐? 아이고, 묶음이 두 묶음이네. 응? 응.
ก็50 5 ล้าน เป็น 10 ล้าน เป็น 10 ล้าน
어. 어. 어.
고맙습니다.
어, 곱자이, 곱자이. 천사 같은 사람 뭐 돈 주지 뭐, 몇 푼 아낄 기라고 뭐 내가 그걸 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뭐, 저렇게나 잘하는데 돈 주라 소리도 안 합니다. 안 하는데 내가 오늘 그만, 내 스스로 줬습니다. 한 달 쓰라고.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, 그러라고 한 달 줘. 아이고, 저 몇 달치 월급이고, 라오스 월급으로 치면 한 7달치 월급 되겠는데, 시원하게 오늘 뭐 밑에만 빵 쏟는 거 아니고 위로도 한번 빵 쐈습니다. 오늘 기분 좋게. 예, 주는 저도 기분 좋습니다. 오늘 또 저녁에 또 즐겁겠네. 아이고, 밤에 행복하겠네. 기다리잖아. 살 빼려고 저렇게나 노력을 하고 4kg나 빼고 성의가 대단하다, 대단해. 야, 제가 그 비엔티안에서 또 뭐 조금 바꾼 게 있거든요. 한 300불 바꾼 거 있거든요. 그거까지 다 줬습니다. 제가 그 100만 끼만 나눠놓고 7만 원만 나눠놓고 다 줬습니다.
โล 9,000
우리 리텔이 장사 잘하네. 제가 조금 싸게 팔아라 그랬습니다.
สบู่อาบดูสบู่ลองจะอาบ ติดใจแล้วก็อาบนะ ฮะ สบู่อาบไปดมให้กิน ผักเลยผัก
สบู่อาบตัวใด อยู่ซะ สบู่อาบตัวใด เอามาพี่ ตัวใดไว้ชื่อเอื้อยนั่นยังบ่ได้ใส่นะอันนี้ตัวใดเนี่ย
สัก
그거 린스하고 그 입술에 바르는 그 립스틱하고 머리 그 핀하고 3개 사가지고 갔습니다. 잘 팔려. 저 사람도 금방 하잖아. 옆에서 바로 옆에서 금방 하시는 분인데 우리 바로 옆집에 삽니다. 부자입니다. 아, 밥을 쪘네.
น้อยไปซอกบังจับถักน้อยไปเอานั้น จับตาน้อยจับนี่จับนี่เอาปลาจับนี่
아, 저거 나중에 저기 그 인덕션이 저기 안 되더라고요.
น้อย
예, 그래서 불을 피해갖고 그 리텔이 불을 피해가지고 이 밥을 쪘네. 저 밥을 찌면은요 오래 놔두고 먹어도 되고,
จับนี่ถ้าน้อยน้อยจะไปเอานั้นมาเอาออก
그 오래 먹어도 되고 좋더라고. 저기 보관이 오래 되더라고. 찌니까. 저 나중에 그 뭐 내일이나 모레나 시간 되면 나가서 가스렌지, 예, 가스렌지 그 하고 그다음에 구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인덕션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이래서 보자. 아, 이게 쪘네. 이게 밥이 아니고, 아, 아하, 밥하고 다 쪄버렸네.
네. <laughs> น้อยเอามันใช่ไหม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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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เฮ้ย เออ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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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พอแล้ว
아, 들었네.
그래, 너무 많이 찌면은 물려줘서 안 되고, 저 정도만 살짝 쪄가 먹으면 되거든요. 채소라서. 채소 너무 많이 찌면은 흐물흐물해서 안 되고. ສະບາຍດີ. 어? 그건 ກິນ, 니 ກິນ.
ຂະໜົມຫຍັງ?
ກິນ.
ຂະໜົມຫຍັງ?
그 금방에 그 딸내미인데, 예, 작은 딸내미. 저거 영양갱인데, 예, 먹으라고 줬더니. 아마 저런 거는 여기 파는 데가 없어서 먹어보면 맛있을 겁니다. 저 애들 입에 딱 맞고 자유시간 이런 거. 예. 제가 자유시간하고 몇 개 챙겨줬거든요. 블루코리하고 너무 많이 쪘네. 살짝만 쪄도 되는데 아예 그만 물렁물렁하도록 쪄버렸네. 오케이, 오케이. 푹 삶아가지고 뭐 먹어보죠. 아이고, 이제 또 저거 먹고 다이어트 또 열심히 해서 또, 자, 뭐 한 5kg 더 빼자. 어차피 뭐 안 먹었는데 한 5kg 더 빼고 뭐 옛날 모습으로 한번 돌아가 보자. 옛날 모습은 뭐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은 영감 또 오늘 저녁에 또 고기 또 챙겨주네.
ປາ ຕ້ອງວິນຍານປາ.
저는 밥을 조금 많이 뜨고, 예, 리틀은 <laughs> 딱 두 숟갈, 예, 뭐 두 숟갈, 세 숟갈 정도 되겠네요. 예, 야채하고 또 저 생선하고 고구마하고 이렇게 먹으면은 다이어트는 뭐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만 먹으면은 소화도 잘 되고 또 아침에 또 화장실 가기도 또 수월고 다이어트 최고죠. 리틀 ກິນ. 야, 이 몸이 되게 가벼워졌는가, 자기가 스스로 본인이 거기 가벼워졌는 걸 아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렇게나 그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러죠.
ກິນ ກິນ.
ກິນ ກິນ. 맛있게 먹어볼게요. ຂອບໃຈ.
ກິນ.